자, 오랜만에 내신 수업을 해볼까요?
아니요.
자, 그 균류에 대한 얘기고요. 이 균류랑 그러니까 두 시끄러. 그러니까 두 종류가 등장을 하지. 그러니까 fungi 균류가 등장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도 나오겠지만 larger partner라 그래서 이제 균류가 살고 있는 어떤 조금 큰 대상 두 개가 존재를 해. 그랬을 때 이제 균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their larger partner가 하는 어떤 역할이 있을 거야. 근데 읽어보면 알겠지만 두 개가 뭔가 좀 대립적인 거죠. 서로 반대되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지. 그리고 둘 중에 뭐가 더 좋아요 란 얘기를 하고 있는 글이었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들 그리고 어떤 것이 더 좋은지 그 단어들 어휘에 조금 집중해가지고 이해를 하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앞에 보면은 I suspect, suspect가 무슨 뜻이지? 그치, 추측하다. 뭔가 이렇게 확신하는 건 아니고 좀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런 거 같은데 라고 이런 걸 거잖아. 그래서 suspect라고 하면은 그런 류의 단어 의미를 전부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추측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단어도 뭐 있어? suspect에 의심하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죠.
기대.
그럴 것 같은데 이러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뭐 짐작하다 이런 식으로 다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suspect가 동사인데 뒤에 동사가 또 나와 있지. 따라서 fungi부터 partners까지 이렇게 묶을 거야. 그쵸? 그렇다는 얘기는 suspect랑 fungi 사이에 that절이 생략이 되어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나는 생각한데 이 균류가요, 약간 더 앞선 생각을 한다고. 근데 누구보다 더 앞선 생각을 하냐? 그들의 larger partner, 조금 더 이제 큰 파트너보다 얘네들이 더 앞선 생각을 한다고 내가 추측을 한대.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Fungi와 their larger partners 두 대상이 나올 거야. 누가 더 좋은 애인 것 같아?
Larger partner.
당연히 fungi가 더 좋은 애인 거죠. 그치? 왜? 얘가 더 앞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아, 앞선 생각을 하는 애가, 선진적인 생각을 하는 애가 더 괜찮은 애인 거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fungi와 그 다음에 their larger partner 두 대상이 나오는데 뭔가 이렇게 fungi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어조로 얘기를 했다. 왜냐하면 얘에 대해서 어떤 말을 썼기 때문에 a little more forward thinking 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거 뭔 색깔이에요? 노란색. 오줌 색깔.
알아서 해.
뭐냐?
아, 진짜.
자, 그 다음에 fungi 다음에 동사를 못 썼어요. are이라고 복수를 썼지. 그렇다는 얘기 지금 fungi라는 게 뭐라는 거야? 복수 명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복수 형태인 거고요. 얘 단수 형태는 fungus라는 형태가 단수 형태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상식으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복수랑 같이 연결시키는 거. 자, 그 다음에 a little more 이라고 했을 때 a little이 뒤에 있는 more 꾸며줄 거야. 그러니까 뭐야 얘? 뒤에 있는 more 꾸며주니까 비교급을 강조하는 애죠.
강조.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비교급 강조할 때 much, a lot, still, even, far 이거 어떻게 해석해?
훨씬.
훨씬 더, 그치? 훨씬 더라고 해서 뭔가 더 많아 라고 강조할 때 이제 걔네들을 썼는데 a littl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강조를 해줄 거야. 근데 이제 그러니까 조금 더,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고 그냥 약간이라는 의미로 이제 강조할 때 a little을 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죠. 21번이었으니까 모의고사에서 무슨 문제였어? 21번? 무슨 문제야, 21번?
주제, 주제,
야, 나가 진짜.
주제, 주제.
21번 뭐예요? 밑줄 친 거 함축 문제잖아, 그치? 밑줄 친 부분이 의미하는 거로 알맞은 것을 어디? 아! 여기에 밑줄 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 forward thinking이 가리키는 게 뭐 얘가 어떤 앞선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오는 거였죠. 결국에 주제만 물어보는 거였어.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 밑줄이 쳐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이 부분에서 아, 빈칸도 물어볼 수 있겠구나 라는 거 예측할 수 있겠죠. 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왔어. Among trees, 나무들 중에요. 나무들 중에는 각각의 종류가 fight, 싸운대. 다른 종들이랑 싸워요라 그랬지. 자, 첫 번째 문장 다음에 나무들은 이라 그랬어. 그럼 당연히 나무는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전혀 상관없는 얘기가 나오진 않겠지. 앞문장이랑 관련 있는 얘기가 나올 거라 그랬잖아. 그럼 이 trees는 fungi예요? Their larger partner예요?
Larger partner.
그러겠지. 나무가 균은 아니잖아. 그쵸? 그러니까 너네가 보면서 아, 나무 그럼 일단 larger partner에 대한 얘기로 먼저 시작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 뒤에는 좋은 얘기 나올까 안 좋은 얘기 나올까?
안 좋은.
안 좋은 얘기를 이어줘야겠지. 그치? 왜? 이 전체적으로 무슨 얘기 할 거야? 나는 균류에 대한 얘기 할 건데 이 균류가 이 노란색보다 더 좋은 생각을 가진 애야 라는 얘기가 이 글의 주제문이라 그랬잖아. 근데 그 다음부터 먼저 나무 얘기부터 할게. larger partner 얘기부터 할게. 그럼 얘네들은 약간 fungi보다 조금 부족한 애들이겠죠. 그런 얘기부터 시작을 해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비교를 해야겠지. 얘들 약간 부족한데 근데 fungi는 이렇지 않다라고 강조를 해주겠죠. 새끼가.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its species라고 해서 당연히 여기서의 각각의 종도 나무 종을 얘기하는 거겠죠. its 쓰니까 뒤에 당연히 뭐야? 단수 명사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fights라고 해서 단수 동사로 연결시키는 거 수일치 주의하시고요. 그러면은 어휘도 중요하다 그랬잖아. 서로 다른 행동을 하는 두 가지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이 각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중요하다고 했었죠. 그래서 어휘적으로 중요한데 이제 개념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냥 같은 개념 나타나는 애들로 체크해 놓을게. fight 체크하시고요. 자, species는 단수 명사랑 복수 명사는 형태가 똑같아. 단수일 때도 species, 복수일 때도 species 이거야. its 다음에 없기 때문에 얘는 단수 명사라고 했었죠. 밑에 있는 other species의 저 species는 뭐야? 얘는 복수 명사겠지. 왜? other 다음에 복수 명사 쓸 거야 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똑같은 형태로 쓰였어도 누구는 단수, 누구는 복수 이렇게 형태가 지금 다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 그래서 let's assume 한번 이렇다고 가정을 해보자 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거죠. 그래서 뒤에 보니까 the beeches라고 해서 너도 밤나무라는 나무의 조금 더 구체적인 명칭이 등장을 하죠. 예시로. 자, 우리가 한번 이 너도 밤나무라는 거. 근데 걔가 누구냐면 native to Central Europe, 어떤 중부 유럽에서 타고난 거기에 이제 원산지로 두고 있는 이 너도 밤나무들이요. 그리고 emerge 나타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근데 어떻게 나타나냐면 victorious니까 얘가 어떤 거야? 굉장히 우세한 거죠. 그치? 우세하게 나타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세요. In most forest there, 거기에 숲에서 얘네가 굉장히 우세한 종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도 중요한 포인트가 뭐야? victorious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앞문장이랑 너무너무 관련이 있거든. 왜? 앞에서 뭐라 그랬어? 두 번째 문장에서? 나무들이 뭐 한다고? 서로 싸워요. 근데 이 너도밤나무가 뭐 한다 그랬어? 그 숲에서 얘가 victorious로 나타날 거래. 그럼 얘가 왜 victorious 했겠어? 싸워서 이겼으니까. 그치? 이런 식으로 지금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요 나무들이 서로 경쟁을 해가지고 누구 하나가 우세해진, 그래서 얘밖에 안 남은 그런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let's assume이라고 일단 예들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장 삽입 포인트로 들어갈 수 있겠지. 체크해 두시고요. 뒤에 보면은 the부터 there까지 쭉 묶어줄 거야. 앞에 let's라고 해서 지금 동사가 먼저 나왔는데 could emerge라고 해서 동사가 또 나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that절로 연결이 됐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native 체크하시고요. 얘 지금 형용사잖아. 그쵸? 그래서 타고난, 원산지, 뭐 태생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얘가 뒤에서 이제 앞에 있는 beaches 꾸며주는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Emerge는 우리 보통 나타나다라고 뭐 생겨나다라는 일형식 동사로 많이 쓰는데요. 여기서 지금 victorious라는 형용사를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얘 지금 이형식의 동사로 쓰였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 뒤에 형용사 나왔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이 자리에 형용사 쓸 거야, 부사 쓸 거야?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거든. 됐죠? 자, 그랬을 때 would this 이것이 진짜로 이점이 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봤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this가 뭐야? 앞문장이요. 그치? 너도 밤나무가 그 숲에서 굉장히 우세해지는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당연히 뭐 하겠어? 문장 삽입 포인트로 쓰겠죠. 그래서 요 this가 앞문장이랑 연결되는 연결고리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당연히 여기 얘기하는 advantage라는 거 단어 중요한 포인트겠죠. 체크해 둘게요. 자, 그 다음에 뭐 이점이 될 수 있을까라고 했으니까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해야겠지. 이점이 된다, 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당연히 우린 대답을 알고 있어요. 이점이 되지 않을 거야. 왜? 요 노란색에는 약간 딸리는 애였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이 보니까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발생할까? 만약에 새로운 pathogen이라고 하면은 병원균, 병균을 얘기하는 거죠. 이 병원균이요, came along 나타나게 된다면요. 근데 얘네들이 뭐 할 수 있냐면 이 병원균이 infected 감염시킬 수 있어. 대부분의 그 너도 밤나무들을 감염시켜서요. 걔네들을 죽이는 어떤 새로운 병원균이 만약에 나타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발생할까? 라고 일단 어떤 상황을 가정을 해준 거죠. 자, 내가 뭐라 그랬어? 어떤 상황을 가정해 준 거야. 실제로 진짜 이렇게 발생을 해가지고 전부 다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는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이라고 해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지. 그래서 얘 지금 뭐 썼어? Would happen? 그 다음 came. If랑 같이 써서 가정법 뭐 썼어요? 시제? 과거를 썼죠. 그치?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that부터 them까지 묶여서 a new pathogen 꾸며줄 거다 라고 하는 거 선행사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앞에 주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 왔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안에서 that부터 them까지 안에서 and로 연결해서 지금 infected랑 killed랑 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병렬 구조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자, 한 종류밖에 없었는데 이제 병원균이 발생을 해가지고 만약에 얘네들을 감염시킨다면 다 죽겠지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advantage가 아니겠죠. 한 종이 우세했을 때. 자, 그 다음 in that case 또 그런 경우에요. Wouldn't it be more advantageous? 이게 조금 더 이점이 되지 않을까? 라고 물어봤어. 어떤 상황이요? 만약에 there were a certain number of other species 뭐가 있으면 주변에 좀 다른 종들이 있으면요. 예를 들어서 뭐 오크나무나 메이플 아니면은 firs 이런 것들이요. 뭐 잣나무나 뭐 소나무나 이런 것들, 단풍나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냐면 would continue to grow 계속해서 자랄 수 있고요. 그래서 뭐 할 수 있어? 그늘을 제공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이 그늘이 무슨 역할을 할 거야? 필요하거든. 뭐 하는데 필요할 거래요? 새로운 세대가. 그 어린 너도 밤나무의 새로운 세대가요. To sprout 뭐 할 수 있게 해줘? 싹 틀 수 있게 해주죠. And 그 다음에 grow up 자랄 수 있게 해줄 거예요. 됐어. 너도 밤나무가 혼자 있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야 라고 하다가 병원균이 오면은 다 죽어. 근데 안 싸우고 만약에 다른 종들이 여러 가지 있었으면은 똑같은 병원균이 왔더라도 뭐 할 수 있다라는 거야? 나는 죽었어. 그렇지만 다른 애들이 자라서 그늘을 만들어 줄 거고 그래서 내 자손들, 너도 밤나무 어린 애들이 계속 클 수 있잖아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 너도 밤나무한테 누가 좋아? 전자가 후자가? 후자가 좋은 거죠. 그치? 나 혼자 있는 것보다 다른 애들이 같이 있는 게 좋은 거야. 이게 더 이점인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인 거고요. 일단 in that case 그런 경우에 라고 얘기했잖아요. 당연히 여기서 그런 경우 어떤 경우야? 앞문장에서 얘기했던 새로운 병원균이 와서 너도 밤나무를 죽이는 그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앞문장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문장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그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얘기하는 advantageous 단어 한번 체크해 주시고 That부터 일단 grow up까지 끝까지 묶어가지고 앞에 있는 other species를 그냥 꾸며줄 거예요. 이 종들이 어떤 역할을 할 거냐면 을 부연 설명할 거니까. 자, 그 다음에 and로 연결해서 이 and가 연결해주는 게 뭐야? 라고 한다면 해석상 계속 자라서요 제공해 줄 거예요 라는 거였기 때문에 continue와 provide를 똑같이 연결해 주겠죠. 그래서 동사 1, 동사 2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자, 그늘을 제공해 줄 건데 이 그늘은 어떤 거냐면 필요로 되어지는 그늘인 거지. 그늘 입장에서 지가 필요한 게 아니라 이 너도 밤나무 애기들이 필요로 하는 거야. 그래서 되어지는 거니까 수동으로 들어갔죠. 따라서 이 자리에 ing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 다음 필요해? 근데 왜 필요해? To sprout and grow up, 자라기 위해서 필요해 라고 해서 to부정사랑 연결이 될 건데 그 앞에 for부터 beeches까지 있죠. 이거 뭐야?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싹을 틔우고 자랄 거야. 누가? 너도 어린 너도 밤나무 새로운 세대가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로 얘가 들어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했을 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딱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Diversity, 다양성이요. 나 혼자 우세한 거보다 옆에 오크 있고 메이플 있고 firs 있고 이런 거. 즉 다양성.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다양성은 제공해 줄 거예요. 뭘 제공해 줄 거야? 이 고대 숲들한테 security, 안전이라는 거를 보장해 줄 거예요. 제공을 해 줄 거예요. 라고 해서 이 부분이 이 전체적인 지문의 주제문이었어요. 결국에 diversity가 좋은 거야. 이렇게요. 그럼 이 diversity 좋은 거 누가 하겠어? Ferns가 하는 거겠죠. 균류가요. 처음에 균류가 forward thinking 해 라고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균류 얘기 나온 적 있어? 없어요. 계속해서 너도 밤나무 얘기만 했잖아. 그치? 근데 이제 이 좋은 거 얘기할 거야? 이거 누가 하는 건데? 균류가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끝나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because, 왜냐하면 균류들은요. 또한 굉장히 의존적이거든. 얘네들은 뭘 좋아해요? Stable condition, 안정적인 상황을 좋아한대요. 안정적인 환경을 좋아한대요. 즉, 안정적인 이런 환경을 좋아하는 거죠. 그치? 안정적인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걔네들은 support 해줘요. 지하에서, 땅속에서 다른 종들을 support 해준대요. 위에 나온 어떤 개념이랑 반대되는 단어야, support?
Fight랑 반대되는 개념인 거지. 그치? 나무들은 fight 할 건데 fungi는 그러지 않아. 그래서 support 해줄 거고요. 그러면서 다른 종들도 protect, 보호해 줄 거야. 다른 종들이 뭐 하는 걸로부터? 완전히 붕괴되는 걸로부터. 근데 왜 이렇게 해주는 거야? To ensure, 보장해야 되거든요. that절을 보장하는 거예요. 어떤 종류가요? 나무의 한 종류가요. Doesn't manage to dominate, 뭐 하지 않도록? 우세하게 되지 않도록요. 지배적이게 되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완전하게 붕괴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균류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 중요한 포인트고요. 제일 마지막 문장도 이제 주제문이랑 관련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단어들이 많아. Stable 아까 얘기했던 거. 그 다음에 이렇게 fight랑 반대되는 개념인 support, protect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뭘 protect 하는지 collapse를 막아주고요. 그 다음에 doesn't dominate 하지 않게끔 해줘요. 이런 단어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죠. Dominate? 이렇게 쭉 쳐버릴게 그냥. Ensure부터 dominate까지. 빈칸 문제 물어보기 좋겠죠. 됐죠? 나머지 애들은 일단 보면은 여기서 they support other species underground라 그랬는데 여기서 they가 누구야? 그들이 지지해준대. 누가? Fungi가 지지해주는 거죠. 균류가요. 자, and로 연결해서 protect 나왔는데 support하고 protect 할 거야 라고 들어갔어. 그것들이 완전하게 붕괴되는 걸 막아줄 거래. 여기서 protect 다음에 나오는 them은 누구야? Them? Other species죠. 다른 종들이 완전히 붕괴되는 걸 막아줄 거야. 이렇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주어가 they, fungi였잖아. 그치? 그럼 여기도 똑같이 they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한테 뭐 물어볼 수 있어? Themselves 주고 맞게 틀리게 어법 문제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보통 protect A from ing 이렇게 쓸 건데 여기 지금 from 다음에 complete 와 있잖아. 여기서 complete 완전한이라는 형용사로 들어가서 collapse 꾸며주는 거죠. 이 자리에 지금 앞에 from 있는데 completing ing 안 썼네, 틀렸네 가 아니라, 그쵸? 얘 지금 형용사로 그냥 완전한 붕괴를 이렇게 쓴 거니까 전혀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that부터 dominate까지가 한 덩어리로 이렇게 묶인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나무의 한 종류가 지배하지 않도록 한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래서 옆에 있는 내용 같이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일단 주제문은 이거야. 균류가 가지고 있는 앞선 생각에 대해서 너네한테 얘기해 줄게. 가 이 글의 주제문이야. 근데 이제 그걸 얘기하기 위해서 조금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얘랑 반대되는 입장을 가진 나무를 예를 들어준 거죠. 나무랑 이제 대조되는 개념을 설명을 해준 거지. 자, 나무는 균보다 조금 더 큰 상대인데요. 이 나무는 어떤 애들이야? 다른 종과 경쟁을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쟁에서 얘가 어떤 거야? 거기를 약간 지배적으로 우세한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럼 그게 과연 좋을까? 라고 물어봤었지. 대답은 당연히 아닐 거예요. 왜? 어떤 병원균이 오게 되면은 그 너도 밤나무 대부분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어 라고 얘기했죠. 자, 그럼 이거 말고 조금 더 괜찮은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어? 이렇게 경쟁하지 않고 다른 종들이 있도록 한다면요. 즉, 다양성을 유지한다면 이게 오히려 그 너도 밤나무라는 개한테도 유리한 경우가 될 거야 라고 얘기했잖아. 다른 종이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 부분이었죠. 다른 종을 돕는 거, 이게 뭐야? 다양성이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고. 이 다양성이라는 게 안전이라는 걸 제공을 해줄 거고요. 이거 누가 하게 해줄 거야? 균류가 하게 해줄 거예요 라는 거였죠. 즉, 균류의 앞선 생각이 뭘 의미하는 거였어? 나무의 다양성을 지지해 줘서요. 안전한 그 컨디션을 확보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끝나는 글이었어요. 됐지?